안녕하세요. 밤이 깊었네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죠? 편안하게 쉬면서 오늘 밤 따뜻한 옛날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옛날 옛적에 어느 한적한 산골 마을에 민준이라 불리는 늙은 나무꾼이 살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그저 어수룩한 늙은이라 불렀습니다.
새벽 먼동이 트기도 전에 일어나 차가운 샘물에 얼굴을 씻는 것으로 그의 하루는 시작되었습니다. 그의 집이라 불리는 것은 남들이 쓰러져 간다며 버린 폐가를 겨우 손본 오두막이었습니다. 겨울이면 황소바람이 숭숭 드나들어 잠을 설치기 일쑤였고, 여름이면 빗물이 새어들어와 구들장까지 축축하게 젖었습니다. 하지만 민준은 단 한 번도 불평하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의 아침 식사는 늘 같았습니다.
식어 딱딱해진 보리밥 한 덩이와 이름 모를 산나물을 넣고 끓인 멀건 된장국. 그는 툇마루에 걸터 앉아 말없이 밥을 넘겼습니다. 밥알 하나, 국물 한 방울도 허투루 하지 않는 그의 모습은 마치 신성한 의식을 치르는 듯 했습니다. 식사를 마친 그는 벽에 걸린 낡은 지게와 이가 빠진 도끼를 챙겨 들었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도끼는 세월의 흔적으로 날이 무뎌졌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손안에서는 늘 날카로운 기백을 뿜어내는 듯 했습니다. 산으로 향하는 그의 발걸음은 느렸습니다. 마을 아이들은 그런 그를 보며 바보 할아범 또 나무하러 가네 라며 돌팔매질을 하기도 했습니다. 작은 돌멩이가 그의 등에 툭 하고 부딪혔지만 그는 돌아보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저 묵묵히 땅만 보고 걸을 뿐이었습니다. 그의 굽은 등은 세상의 모든 근심과 마을 사람들의 모든 멸시를 짊어진 채 천천히 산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산에 들어서는 순간 민준의 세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마을의 어수룩한 늙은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숲의 일부였고 숲은 그의 일부였습니다. 그는 썩어서 쓰러지기 직전의 나무나 다른 나무의 성장을 방해하는 가지만을 골라 베었습니다. 도끼질 한 번, 한 번에 깊은 존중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마치 나무의 아픈 곳을 도려내는 명의와도 같았고 숲의 질서를 지키는 묵묵한 수호자 같았습니다. 일을 마친 후에는 가장 큰 소나무 아래에 앉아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바람이 나뭇잎을 스치는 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새소리, 흙내음. 그 모든 것이 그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다정한 위로였습니다. 어느 늦가을, 며칠 동안 산에서 캔 귀한 약초와 버섯을 팔기 위해 민준은 장터로 향했습니다. 장터는 오랜만에 활기로 넘쳤습니다. 엿장수의 가위소리, 아이들의 웃음소리, 물건을 흥정하는 소리가 뒤섞여 시끄러웠지만 그에게는 아득히 먼 세상의 이야기처럼 들릴 뿐이었습니다.
그는 장터 한 구석, 사람들 발길이 잘 닿지 않는 곳에 조용히 자리를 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이 마을의 세도가인 최대감이 거만한 걸음걸이로 장터를 가로질러 오고 있었습니다. 비단 옷을 차려입고 기름진 얼굴을 한 그는 자신의 권세를 과시하듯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그의 눈에 구석에 웅크리고 앉은 민준의 초라한 행색이 들어왔습니다. 마침 최대감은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며칠 전부터 떠도는 이 산 어딘가에 옛 왕조의 보물이 숨겨져 있다는 뜬 소문 때문에 신경이 곤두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최대감은 일부러 민준의 좌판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는 보란 듯이 그의 좌판을 발로 툭 걷어찼습니다. 민준이 며칠 밤낮으로 정성껏 캐고 다듬은 약초와 버섯들이 흙바닥에 나뒹굴었습니다. 어이, 이 쓸모없는 늙은이야. 감히 대감의 길을 막고 있는 게냐? 최대감의 고함 소리에 주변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시선이 민준에게로 쏠렸습니다. 민준은 아무 말 없이 흙먼지가 묻은 약초를 주워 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손길은 떨림 하나 없이 침착했습니다. 그 모습이 최대감을 더욱 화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늙은이의 순종적인 태도가 자신을 무시하는 것이라 여겼습니다. 네 놈은 눈도 없고 귀도 먹었느냐? 내가 누군지 알고 이리 무례하게 구는 것이냐? 네 놈 같은 찬 것들은 밟아 죽여도 시원찮아.
그는 발길질로 민준의 등을 걷어찼습니다.
퍽 하는 둔탁한 소리와 함께 민준의 몸이 앞으로 꼬꾸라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비명 한번 지르지 않았습니다. 그저 엎드린 채 흙과 뒤섞인 자신의 물건들을 말없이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슬픔도 분노도 아닌 아주 깊고 고요한 무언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위가 작은 파도를 맞아주는 듯한 침묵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저러니 바보 소리를 듣지. 최대감님 심기를 건드려서 어쩌려고. 누구 하나 나서서 그를 부축하거나 변호해주는 이가 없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부조리와 멸시가 그 작은 장터 바닥에서 늙은 나무꾼의 등 위로 무겁게 내려앉고 있었습니다. 민준은 마지막 남은 버섯 하나를 조용히 주워 담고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지게를 짊어지고 다시 산을 향해 묵묵히 걸어갔습니다. 그의 뒷모습 위로 차가운 가을바람이 쓸쓸하게 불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가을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혹독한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일찍부터 창호지를 덧바르고 아궁이에 땔감을 가득 채워 넣으며 겨울 채비를 서둘렀습니다. 하지만 그해 겨울은 유독 모질었습니다.
하늘은 며칠이고 먹구름을 이불처럼 뒤집어 쓴 채 잿빛이었고 이내 온 세상을 삼킬 듯한 눈보라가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눈은 그칠 줄을 몰랐습니다. 처음에는 솜털처럼 포근하게 내리는가 싶더니 이내 송곳처럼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온 사방을 후려쳤습니다. 바람은 굶주린 늑대처럼 울부짖으며 마을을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사람들은 문을 걸어 잠그고 화롯불 옆에 웅크려 이 지독한 겨울이 지나가기만을 기도했습니다. 민준의 오두막은 맹렬한 자연의 분노 앞에서 갈대처럼 위태로웠습니다. 밤새도록 윙윙거리는 바람소리에 그는 뜬 눈으로 밤을 새워야 했습니다. 낡은 서까래는 금방이라도 부러질 것처럼 삐걱거렸고 문틈으로는 칼날 같은 바람과 함께 눈가루가 쉴 새 없이 들이쳤습니다. 그는 얼마 남지 않은 땔감을 아껴가며 불씨를 살리고 얇은 이불을 머리끝까지 뒤집어 쓴 채 추위를 견뎠습니다. 그러던 어느 깊은 밤, 쿠르릉 하는 거대한 굉음과 함께 땅이 흔들렸습니다. 잠시 잠이 들었던 민준은 화들짝 놀라 눈을 떴습니다. 오두막의 한쪽 지붕이 폭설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무너져 내린 것이었습니다. 차가운 눈더미가 방 안으로 쏟아져 들어와 그의 잠자리를 덮쳤습니다. 하지만 그를 더 절망하게 만든 것은 다른 것이었습니다. 지붕이 무너진 충격보다 그의 심장을 철렁 내려앉게 한 것은 바로 산 쪽에서 들려온 또 다른 굉음이었습니다. 그것은 마을의 수호신처럼 여겨지던 수백 년 묵은 느티나무가 쓰러지는 소리였습니다. 그리고 그 느티나무는 대대로 민준의 가문이 목숨처럼 지켜온 비밀의 장소를 가려주던 최후의 장막이었습니다. 심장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들켜서는 안 된다. 절대로. 그는 무너진 오두막을 돌볼 겨를도 없이 미친 사람처럼 눈보라 속으로 뛰쳐나갔습니다. 허리까지 차오르는 눈을 헤치며 그는 짐승처럼 산을 올랐습니다. 매서운 바람이 그의 뺨을 베고 눈송이가 눈을 찔렀지만 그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조상 대대로 내려온 사명감만이 그의 몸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현장은 처참했습니다. 거대한 느티나무가 뿌리째 뽑혀 쓰러지면서 그 아래 숨겨져 있던 기이한 형태의 바위 일부가 희미하게 드러나 있었습니다. 평범한 사람의 눈에는 그저 그런 바위로 보이겠지만 비밀을 아는 이가 본다면 단번에 단서임을 알아차릴 수 있을 터였습니다. 민준은 맨손으로 눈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얼음장 같은 눈이 그의 손가락을 마비시켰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주변에 부러진 나뭇가지들을 끌어모아 쓰러진 나무 위를 덮고 눈을 다시 뭉쳐 바위에 드러난 부분을 필사적으로 가렸습니다.
몇 날 며칠을 굶고 추위에 떤 그의 몸은 이미 한계에 다다른 상태였습니다. 그의 숨소리는 점점 거칠어졌고 눈앞이 아찔해졌습니다. 그는 마지막 힘을 다해 위장 작업을 마친 뒤 그 자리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의 의식은 차가운 눈더미 속으로 서서히 가라앉았습니다. 한편 산길 어귀에서 작은 찻집을 운영하는 젊은 과부 수아는 며칠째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일찍 여의고 시댁에서 쫓겨나 이곳 외딴 곳에 정착한 여인이었습니다. 세상의 냉대와 편견에 익숙했던 그녀였기에 늘 묵묵히 산을 오르내리던 늙은 나무꾼의 모습이 유독 눈에 밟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손가락질했지만 그녀가 본 민준의 눈빛은 바보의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깊은 슬픔과 무언가 단단한 의지를 품은 우물처럼 깊은 눈이었습니다. 이런 눈보라 속에 그 늙은이가 무사할 리 없다는 불길한 예감이 그녀를 사로잡았습니다. 안 돼, 무슨 일이 생겼을지도 몰라. 수아는 단단히 옷을 여미고 뜨거운 생강차를 담은 주전자와 작은 등불을 챙겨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그녀 역시 목숨을 건 모험이었습니다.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눈보라를 뚫고 그녀는 민준의 오두막으로 향했습니다. 처참하게 무너진 오두막을 본 순간 수아의 심장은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그녀는 애타게 어르신! 어르신! 하고 외쳤지만 대답은 없었습니다. 그녀는 직감적으로 그가 산에 갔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눈 위에 희미하게 남은 발자국을 따라 필사적으로 산을 올랐습니다. 얼마나 올랐을까? 그녀는 거대한 느티나무 아래 눈 속에 파묻힌 채 쓰러져 있는 민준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이미 숨소리도 미약했고 입술은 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수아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겉옷을 벗어 민준의 몸을 감싸고 가져온 생강차를 조금씩 그의 입에 흘려 넣었습니다. 그리고는 연약한 몸으로 거구의 그를 부축하여 눈길을 헤치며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사투였습니다. 몇 번이고 넘어지고 쓰러졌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작은 찻집으로 겨우 민준을 옮긴 수아는 밤새도록 불을 지피고 물수건으로 그의 몸을 닦으며 간호했습니다. 며칠 동안 민준은 열에 들떠 헛소리를 하며 사경을 헤맸습니다. 수아는 자신의 몸이 부서져라 그를 돌보았습니다. 그녀의 정성 덕분이었을까, 민준은 기적적으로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눈을 뜬 민준은 자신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따뜻한 온기가 감도는 방, 자신의 이마에 올려진 따뜻한 물수건, 그리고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자신을 내려다보고 있는 수아의 얼굴. 평생 느껴보지 못했던 온기였습니다. 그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그저 멍하니 그녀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수아는 그가 깨어난 것을 보고 환하게 미소 지으며 따뜻한 죽을 내밀었습니다.
다행입니다. 이제 정신이 드시는군요. 그날 이후 민준은 수아의 찻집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몸이 회복된 후에도 그는 떠나지 않았습니다. 무너진 오두막은 더 이상 그에게 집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말없이 수아를 도왔습니다. 장작을 패고 무거운 물동이를 나르고 망가진 찻집 문을 고쳤습니다. 둘 사이에는 많은 대화가 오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 속에는 깊은 신뢰와 연민이 담겨 있었습니다. 멸시받던 늙은 나무꾼과 손가락질 받던 젊은 과부, 세상에서 버림받은 두 영혼은 그렇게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조용한 동반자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작은 찻집은 그들에게 세상의 어떤 집보다도 따뜻하고 안전한 보금자리가 되어주었습니다. 긴 겨울이 끝나고 산과 들의 연두빛 새싹이 돋아날 무렵 마을에는 또 다른 재앙이 닥쳤습니다. 혹독한 겨울 동안 굶주리고 지친 마을 사람들에게 역병이 돌기 시작한 것입니다. 기침 소리는 밤낮으로 끊이지 않았고 열에 들뜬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마을의 침묵을 깨뜨렸습니다. 의원은 턱없이 부족했고 약재는 부르는 게 값일 정도로 귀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최대감은 자신의 안위만을 챙길 뿐이었습니다. 그는 관아의 창고를 걸어 잠그고 역병을 핑계로 백성들의 출입을 막았습니다. 그의 관심은 오직 눈이 녹은 산, 그리고 그 안에 숨겨져 있을지 모를 보물에 쏠려 있었습니다. 한편 수아의 찻집에서 몸을 추스른 민준은 병든 마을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그늘이 짙게 드리워졌습니다. 그는 며칠을 뜬 눈으로 고민하더니 마침내 결심한 듯 수아에게 말했습니다. 산에 다녀와야겠소. 이 병에 드는 약초가 있소. 수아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아직 그의 몸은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어르신, 몸도 성치 않으신데. 괜찮소. 산은 나를 해치지 않소. 민준의 목소리에는 흔들림 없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수아는 더 이상 그를 말릴 수 없었습니다. 대신 그녀는 따뜻한 옷과 주먹밥을 챙겨주며 그의 여정에 동행하기로 했습니다. 민준을 따라 들어선 산은 수아가 알던 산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다니는 평범한 길이 아닌 좁고 험한 샛길로 그녀를 이끌었습니다. 그는 마치 자신의 손바닥을 들여다보듯 숲의 모든 것을 꿰뚫고 있었습니다. 그는 잠시 멈춰서서 바람의 냄새를 맡고 땅의 습기를 손으로 확인하며 길을 찾았습니다. 그가 멈춰선 곳은 깎아지른 듯한 절벽 아래 축축한 이끼가 낀 바위 틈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일반 사람들은 독초라고 여기거나 거들떠보지도 않을 풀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것이요. 이 뿌리가 열을 내리게 할 것이요.
그는 조심스럽게 흙을 파내어 약초의 뿌리가 다치지 않게 캐냈습니다. 또 다른 곳에서는 늙은 고목의 겨드랑이에서 자라는 희귀한 버섯을 찾아냈습니다. 이것은 기침을 멎게 하는데 특효약이지.
Thank you for your kindness, sir.
수아는 경이로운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바보라고 놀리던 늙은 나무꾼.
You are most welcome, friend.
그의 눈은 숲의 언어를 읽고 있었고 그의 손은 생명을 살리는 지혜를 품고 있었습니다.
Welcome, honored guest. How may I assist you today?
그는 숲에 숨겨진 보물을 아는 현자였습니다.
It warms my heart to see you all.
수아는 자신이 구해낸 사람이 평범한 늙은이가 아님을, 세상이 미처 알아보지 못한 위대한 영혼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캐온 약초는 놀라운 효능을 발휘했습니다.
수아는 정성껏 약을 다려 병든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민준의 이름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약을 먹고 기력을 차린 사람들은 생명의 은인이 누구인지 수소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무렵 최대감의 탐욕은 극에 달했습니다.
그는 겨울 동안 쓰러진 거대한 느티나무 주변에 보물이 있을 것이라 확신하고 자신의 하인들과 장정들을 동원해 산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나무들은 무자비하게 잘려나갔고 신성한 숲은 탐욕의 발톱에 할퀴어져 신음했습니다. 그들이 향한 곳은 민준이 숲의 문지기라 여기며 신성시하던 작은 소나무 숲이었습니다. 그곳은 대대로 내려온 비밀의 장소로 들어가는 첫 관문이었습니다.
Please, my lord, the mountain will collapse if you continue digging. It is too dangerous.
인부들이 톱과 도끼를 들고 소나무를 베려 하는 순간 어디선가 민준이 나타나 그들 앞을 막아섰습니다.
Nonsense. Your fears are unfounded, young man.
멈추시오!
그의 목소리는 낮고 조용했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는 천둥과도 같았습니다.
평소 말없이 고개만 숙이고 다니던 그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어깨는 꼿꼿했고 그의 눈빛은 날카로운 칼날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인부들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그를 쳐다보았습니다.
웬 늙은이가 나타나서 행패야. 썩 비키지 못해. 한 인부가 그를 밀치려 했지만 민준은 바위처럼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나무들을 베면 산이 노할 것이오. 살아있는 모든 것에는 영혼이 깃들어 있소. 당신들이 지금 베려는 것은 단순한 나무가 아니라 이 산의 숨결이오. 하늘의 벌이 두렵지 않소?
그의 목소리에는 사람을 압도하는 기묘한 힘이 실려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마치 모든 것을 꿰뚫어 보는 듯 깊었습니다. 인부들은 그 기세에 눌려 저도 모르게 뒷걸음질 쳤습니다. 그저 어수룩한 늙은이인 줄만 알았는데 그의 모습은 마치 산의 정령이 현실한 듯 위엄이 서려 있었습니다.
이 소식은 곧바로 최대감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격노했습니다.
감히 천한 나무꾼 따위가 자신의 일을 방해했다는 사실에 모욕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민준이야말로 보물의 위치를 아는 유일한 자이며 일부러 자신을 방해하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마을 사람들의 민준에 대한 인식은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바로 역병을 물리친 약초를 구해온 장본인이라는 사실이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그를 바보 할아범이라 놀리던 사람들은 이제 그를 어르신이라 부르며 존경심을 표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어리석음을 부끄러워하며 먹을 것과 옷가지를 들고 수아의 찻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어르신, 저희가 사람 보는 눈이 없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어르신 덕분에 우리 아이가 살아났습니다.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민준은 여전히 말이 없었지만 더 이상 예전처럼 고개를 숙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찾아오는 사람들을 묵묵히 맞아주었고 그들의 감사 인사를 조용히 받아들였습니다. 수아는 그런 그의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겨울 눈 속에서 발견했던 작고 연약한 씨앗이 이제 혹독한 땅을 뚫고 굳건하게 싹을 틔우고 있었습니다. 멸시와 침묵 속에 갇혀있던 그의 고귀한 영혼이 서서히 세상 밖으로 빛을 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최대감의 귀에 들어온 민준의 명성은 그의 탐욕에 더욱 불을 지폈습니다. 그는 저 바보 같던 늙은이가 사실은 모든 것을 알고 있었구나. 약초를 찾는 지혜가 있다면 보물이 묻힌 곳을 모를 리가 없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조급해진 그는 민준의 경고를 무시하고 더욱 거칠게 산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초여름, 며칠 동안 하늘에 먹구름이 낮게 깔리고 후텁지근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민준은 산의 기운이 심상치 않음을 느꼈습니다. 그는 최대감을 찾아가 간곡히 청했습니다. 대감, 며칠 안에 큰 비가 쏟아질 것입니다. 지금 산을 파헤치는 것은 화를 자초하는 일이니 제발 멈추어 주십시오. 하지만 최대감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네 놈이 이제는 하늘의 뜻까지 안다고 지껄이는구나. 보물을 혼자 독차지하려는 속셈인 것을 내가 모를 줄 아느냐. 당장 내 눈앞에서 썩 꺼지지 못할까. 그는 하인들을 시켜 민준을 매몰차게 내쫓았습니다. 그날 밤부터였습니다. 장대 같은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Look at all these beautiful flowers.
하늘에 구멍이라도 뚫린 듯 비는 며칠 밤낮으로 그칠 줄을 몰랐습니다. 계곡물은 흉흉하게 불어났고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하지만 최대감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비를 맞으며 인부들을 독려하여 느티나무가 쓰러졌던 바로 그 산비탈을 파헤치게 했습니다. 그곳은 민준이 경고했던 지반이 가장 약한 곳이었습니다. 그의 눈은 탐욕으로 번들거렸고 귀에는 빗소리도 인부들의 불안한 속삭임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산이 울었습니다. 쿠르르릉 하는 거대한 굉음과 함께 최대감이 파헤치던 산비탈이 통째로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폭우에 약해질 대로 약해진 흙더미는 성난 강물처럼 모든 것을 집어삼키며 아래로 쏟아져 내렸습니다.
인부들은 비명을 지르며 흩어졌지만 미처 피하지 못한 이들은 토사에 휩쓸리고 말았습니다. 산사태는 최대감의 화려한 기와집을 정확히 덮쳤습니다. 그가 평생 모아온 재물, 그의 권세의 상징이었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흙더미 아래로 사라졌습니다. 최대감은 구사일생으로 목숨은 건졌지만 모든 것을 잃고 망연자실하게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그의 비단 옷은 흙탕물에 젖어 누더기가 되었고 그의 얼굴에는 탐욕 대신 허망함과 공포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신기하게도 산사태가 휩쓸고 간 자리에는 새로운 흙과 바위들이 단단하게 다져져 예전보다 오히려 더 견고한 지형이 만들어졌습니다. 왕가의 보물은 인간의 탐욕이 닿을 수 없는 더 깊은 곳에, 산의 가슴 속에 영원히 묻히게 된 것입니다.
이 소식은 조정에까지 알려졌습니다.
최대감은 백성을 돌보지 않고 사리사욕을 채우려다 큰 화를 자초한 죄로 파직당하고 멀리 유배를 떠났습니다. 이듬해 봄이 찾아왔습니다. 상처 입었던 산은 언제 그랬냐는 듯 푸른 새싹을 틔웠고 마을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That is how the brave warrior saved the village, my son.
새로 부임한 사또는 어질고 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민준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 듣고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Look, Minjun, the forest breathes with us.
그는 직접 민준을 찾아와 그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나는 그대를 이 산의 산감으로 임명하겠소. 그대야말로 이 숲을 지킬 진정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오. 부디 이 산과 마을 사람들을 위해 힘써 주시오. 민준은 처음으로 사람들 앞에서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는 깊이 고개를 숙여 새로운 사또의 명을 받들었습니다. 그해 가을, 민준과 수아는 마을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조촐한 혼례를 올렸습니다. 그들은 산기슭 양지 바른 곳에 튼튼한 새 집을 지었습니다. 그 집에서는 늘 따뜻한 차 향기와 구수한 밥 짓는 냄새가 흘러나왔습니다. 시간이 흘러 부부에게는 옥동자 같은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아이가 아장아장 걸을 무렵 민준은 아이의 손을 잡고 집 앞마당으로 나갔습니다. 그의 다른 손에는 작은 잣나무 묘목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는 아들과 함께 땅을 파고 묘목을 심었습니다. 수아는 툇마루에 앉아 그런 부자의 모습을 따뜻한 미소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민주는 아들의 작은 손을 잡고 묘목의 흙을 덮어주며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얘야, 이 나무가 자라 우리를 지켜줄 게다. 그리고 너는 이 나무처럼 굳건하게 자라. 이 산과 사람들을 지켜주어야 한다. 그의 눈빛은 더 이상 비밀의 무게를 짊어진 자의 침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평생의 사명을 완수하고 다음 세대에게 희망을 물려주는 자의 깊고 평화로운 눈빛이었습니다. 잣나무 묘목 위로 따사로운 봄 햇살이 부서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밖을 보세요. 어느새 눈도 그치고 별이 총총하네요. 부디 오늘 밤 민준과 수아처럼 따뜻하고 평안한 꿈을 꾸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주무세요.